안녕하세요. 권태로운 커피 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부자로스터기 대표님이신 유대현 대표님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유대현 대표님, 지금 쇼룸에 로스터기가 많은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저희 로스터기들 지금 전시되어 있는 모델들 각각 소개 간단하게 한번 도와드릴게요. 지금 이쪽에 있는 모델은 저희가 판매한 거, 판매하고 있는 모델 중에 제일 큰 오 킬로그램짜리 모델이고, 저희가 현재 판매하고 있는 건 전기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현재 여기 전시되어 있는 모델은 저희가 개발 중인 지금 가스식 모델로 전시가 되어 있는 상태고, 외형은 전기식이랑 똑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작은 모델이 있는데 이 모델은 저희 샘플 로스터기로 판매하고 있는 거고요. 삼백 그램짜리 모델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모델은 팔백 그램짜리 모델, 모델이고 전기식, 그 아까 말한 대로 스마트 모델 똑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모델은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 모델이고 여기 있는 도 스마트 모델. 지금 저희 전시실에 전시되어 있는 모델들은 전부 다 지금 스마트 모델로 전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럼 혹시 대표님, 제가 그 스마트 모델 전기식을 한번 써보고 싶은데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제가 이 팔백 그램짜리 모델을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오른쪽 뒤편에 이게 메인 전원 스위치가 있거든요. 이쪽을 눌러주시면 기계가 켜져요. 근데 이 스위치 밑에 매뉴얼 히터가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수동 모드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키지 마시고, 저희는 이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로, 로스팅을 진행하거든요. 그 중에 이제 어플을 사용을 해요. 어플을 눌러서 키시고, 이 어플은 파이어스코프에서 제작을 해주셨고 신규 어플입니다. 그래서 여기 블루투스를 연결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눌러서 연결이 됐는지 저 같은 경우 확인을 좀 하는 편이거든요. 이 앞쪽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배출 같은 걸 눌러서 이렇게 지금 열리고 잘 닫히는지, 쿨러를 작동해서 잘 쿨러가 작동하는지를 한번 좀 체크하고 하는 편이에요. 혹시 연결이 안 됐을 수도 있으니까. 그럼 이제 로스팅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 예열이죠. 그럼 예열을 눌러서 저는 지금 육백 그램 정도를 해볼 거거든요. 그럼 저는 백구십 도로 예열을 하고, 시작을 누르면 이제 예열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프 같은 것도 지금 다 나오기는 하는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예열할 때 그래프를 보지는 않아요. 이쪽에 보시면은 히터가 이제 들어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이렇게 방금 보셨지만 예열이 완료되면 이렇게 알람이 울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확인을 누르고 로스팅을 진행할 건데요. 지금 준비한 건 브라질 육백 그램 준비했어요. 옆에 놓고, 자, 로스팅 방법엔 로스팅 누르면 배전도 선택, 그리고 배출 온도 직접 입력하는 거, 그리고 열량 설정 모드가 이렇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열량을 입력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편의상 저희가 배전도 선택해서 시티 포인트 이백십육 도를 누르고 로스팅 시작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투입할게요. 자, 이렇게 투입이 끝나고 나면 이쪽에 그래프가 그려지고 저희가 이제 처음에 프로그램을 구성할 때 짰던 열량값으로 로스팅이 진행이 되고, 이제 로스팅 끝나면 자동 배출이 되고 쿨러가 돌면서 아까처럼 알람이 울려요. 그러면 이제 와서 확인만 하면 됩니다. 이제 로스팅 진행되는 거 지켜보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로스팅이 방금 자동으로 배출이 된 걸 보셨는데, 이제 자동으로 배출하고 나면 그 로스팅 결과에 대해서 프로파일을 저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프로파일 정보나 배치명, 뭐 투입량, 뭐 디티알, 그리고 이제 이벤트 같은 것들이 다 이렇게 저장이 되거든요. 저장을 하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그래프랑 정보들을 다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록들을 통해 기록들을 가지고 그래서 이 프로파일을 바로 로스팅을 진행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방금 이 로스팅이 끝난 이 브라질을 한번 같이 맛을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좋죠. 같이 막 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이걸 핸드 드립으로 커피를 한 잔 내려드려 볼게요.
네.
네.
네, 대표님, 그러면 방금 부자로스터기 팔백으로 볶은 커피 한 잔 내려주실래요?
네, 제가 뭐 이렇게 핸드 드립을 <laughs> 잘하는 건 아니지만 하리오로 한 잔 한번 내려드려 볼게요. 혹시 따뜻한 거 좋아하세요? 아니면 차가운 거 좋아하세요?
아, 저는 맛을 조금 그래도 바로 보고 싶어서 아이스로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아이스로 그러면 준비를 좀 해 드릴게요.
네.
일단 rinsing부터 좀 할게요.
대표님 평상시에도 이렇게 앞치마 메고 드립하시나요?
아니요. 네, 좀 촬영한다고 하길래 좀 그래도 핸드 드립 내려야 되니까 앞치마 한번 매봤고요. 음, 제가 근데 이제 핸드 드립 이제 내릴 때 저도 이제 아이스를 내릴 저는 저만의 방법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얼음을 좀 잔에 미리 넣고 하는 편이에요.
네네.
그래서 지금 rinsing했고 dripper 잠시 내려놓고, 어, 지금 깔끔하게 내려놓을 데가 없네요. 잠시 이렇게 들고 제가 뒤에 가서 물 좀 버리고 얼음 넣고 올게요.
네.
자, 지금 얼음 넣어왔고요. 네, 지금 원두는 제가 미리 분쇄를 좀 해 놨거든요. 지금 이십 그램을 준비했어요.
네.
지금 물은 구십일 도로 지금 준비를 했고, 뜸들이기부터 진행을 좀 해볼게요. 뭐 제가 핸드 드립을 뭐 엄청 잘하는 건 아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십 그램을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일 대일 보통 이제 이백 밀리리터를 추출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일, 이, 삼 차 뭐 이런 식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뜸 들이고 한 번에 이백 밀리리터 추출해서 한번 맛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추출할 때 좀 중심부 위주로 좀 물을 부어주는 편이에요.
혹시 특별히 대표님만의 드립 레시피가 있을까요?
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저건 일단 기본적으로 일 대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십 그램 사용하면 이백 밀리리터를 추출하는데, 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음이 있으니까 추가로 이제 가수를 하지 않고요. 따뜻한 이제 커피 같은 경우에는 가수를 백 밀리리터 더 하는 편이에요.
어, 그러면 이십 그램 커피를 넣어서 이백 밀리리터를 추출하고 그 다음에 가수를 백 그램 한다, 이렇게.
네. 백 밀리리터. 네, 근데 이제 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얼음이 녹으면서 자연스럽게 가수가 되기 때문에 추가로 가수를 하지 않는 거고요.
네. 아,
저만의 레시피입니다.
그럼 전체 추출 시간은 몇 분 정도?
어, 평균적으로 뜸들이기까지 포함해서 이 분에서 이 분 이십 초 요 사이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지금도 이제 뜸들이기 포함해서 이 분 추출을 했거든요. 네.
이 분에서 이 분 이십 분 정도 추출이 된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추출이 끝났고요. 그러면 이제 잔 준비해서 할 건데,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카페가 아니다 보니까 테이크아웃 잔으로 좀 준비를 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하면 딱 한 잔이 나와요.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우리가 이거를 씨티 배전도에 배출을 했었잖아요.
그쵸?
그러면 대체적으로 로스팅된 시간이랑 그 다음에 배출되었을 때 이 포인트가 뭐 다른 가스식이나 이런 걸 비교했을 때 좀 비슷하게 봐야 되나요? 아니면 조금 더 delay 된다고 봐야 되나요?
어, 이게 디-, 전기식이 좀 더 delay 된다고 보는 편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육백 그램을 진행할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스 로스팅 했을 때랑 시간적으로는 좀 비슷해요. 아까 프로파일을 보셨겠지만 십일 분에서 십이 분 사이에 로스팅이 진행됐었거든요.
네네네네. 그러면은 조금은 더 가스식보다는 delay가 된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되겠네요.
네, 전기식의 열 자체가 가스에 비해서는 약간 좀 부족하다. 근데 정확하게는 부족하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비교를 했을 때는 더 약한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delay가 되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렇게 보면 되고. 근데 제가 지금 방금 볶은 커피를 먹었는데도 이게 가스가 많아서 목이 따갑다라는 느낌은 좀 덜 드는 것 같은데 그런 이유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제가 말하는 게 정답은 아닐 수 있겠지만 사람들이 평가를 하기에도 전기식으로 볶았을 때 바로 먹었을 때 가스 뉘앙스가 좀 적다라는 평가를 좀 많이 해주시는 편이세요.
네네네. 아, 그러면은 뭐 우리가 가정에서 만약에 커피를 먹을 때는 뭐 며칠 정도, 최소 뭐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가스를 날린 뒤에 먹으라고 하는데 굳이 그러지 않고 뭐 하루 정도는 그래도 날리고 먹어도 괜찮다라고 느껴지는 게요.
어, 그쵸. 이제 뭐 사람마다 뭐 얘기하는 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조금 더 degassing을 하라고 저도 얘기는 하지만, 핸드 드립 같은 경우에는 뭐 당일 먹어도 나쁘지 않다, 뭐 괜찮으실 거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드리는 편이기는 해요.
아, 네네네. 음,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바로 먹었는데도 특별히 목다가움이 제가 좀 많이 느끼는 편임에도 좀 덜 나는 그런 듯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예, 이게 뭐 이게 전기식이니까 이렇다라고 제가 이제 말을 딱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혹시 뭐 이게 오해를 할 수도 있으니까.
네네네. 네, 그쵸, 그쵸.
하지만 평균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런 식으로 얘기는 하시는 편이다 라고 좀 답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커피 잘 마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전기식 시연을 해서 지금 보여드렸잖아요.
네네네.
지금 박건태 바리스타님이 지금 저희 가스식 지금 테스터로 지금 참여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쵸, 그쵸.
지금 어제 수동으로 우리가 로스팅을 하고 했던 결과물을 박건태 바리스타님께서 여기다가 지금 데이터를 저장을 하셨단 말이에요. 수동으로 하려고 기록을 다 눌러서 하셨단 말이죠. 이번에는 그럼 얘를 가지고 사 점 팔 킬로그램를 스마트 모드로 한번 로스팅을 직접 시연해 주시는 건 어떨지.
아, 제가요.
네네네.
뭐 어차피 어제 그 로 기능 설명은 해주실 거고 제가 해놓은 대로 해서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네. 네네. 네, 그럼 제가 기, 사용하는 설명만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시연을 한번 직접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켜져 있는 상태이거든요. 여기 있는 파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켜져요. 지금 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화면으로 먼저 처음에 켜지거든요.
네네.
스타트 누르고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제 기계가 작동합니다. 참고로 지금 기계가 작동되고 있는 상태예요.
네.
여기 이제 이게 버너 버튼, 이건 자, off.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를 누르면 로스터기가 자동으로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 버튼, 네.
아, 그러면은 로스팅 다 하고 난 뒤에 굳이 식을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네. 네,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얘만 눌러 놓으면은 자동으로 종료가 돼요.
아, 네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예열 유지인데요. 이백 도, 이백십 도, 이백사십오 도 이런 식으로 세 가지를 자기가 원하는 숫자대로 입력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누르고 스타트를 누르면 예열이 유지되는 방식이고요.
네네. 네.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 가지의 프로파일을 자기 거를 넣어 놓을 수가 있는 거고, 지금 박건태 바리스타님께서 어제 한 거는 이쪽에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이 버튼은 교반 쿨러, 그리고 옆에 있는 건 쿨러 송풍기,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버튼은 이렇게 배출구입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배출구.
그러니까 이 모드는 지금 수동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면서 자동 스마트 모드도 가- 가- 사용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수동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동은 이쪽에 수동 그래프를 누르시면 이렇게 수동으로 사용이 다 가능합니다.
음,
홈으로. 그러면은 박군대 바리스타님께서는 한번 이제 스마트 모드로 한번 진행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어제 배운 걸로 한번 테스팅을 해볼 건데요. 지금 요 버튼은 이제 불을 켜주는 버튼이고요. 요 버튼은 이제 자동 예열이 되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저는 자동 예열 버튼으로 이백사십오 도로, 네, 이러면 음성과 함께 지금 불이 켜진 모습이고요. 그리고 예열을 얼마나 할 건 했는지도 알아야 되니까 타임을 리셋 시켜 놓고, 네, 이렇게 해놓고 저는 예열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예열이 다 되면 음성으로 예열이 완료되었다고 알려주는데, 요거는 지금 프로토타입이다 보니까 향후에 알람으로 나갈지 음성으로 나갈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오류가 조금씩 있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예열이 완료되었으면 제가 예열에 걸어놓은 이백사십오 도로 이 로스터기는 계속적으로 유지를 하기 위해서 오르락 내리락 이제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제가 이 로스터기를 쓰면서 한 가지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지금 보통의 머신들은 이백오십 도가 예를 들어서 limit면 limit에 불이 꺼지고 경고음이 울리면서 다시 불을 켜로 왔다 갔다 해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고, 또 어떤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로스터기 같은 경우는 불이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하면서 limit된 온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 하고 있는데, 이 부자로스터기 같은 경우는 불이 꺼지질 않고 limit가 걸려있는 이백오십 도가 되면은 화력이 줄고 그 다음에 다시 온도가 떨어졌을 때는 화력이 올라가게끔, 그러니까 버너 자체가 불이 꺼지지 않게끔 만들어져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백오십 도가 되면은 이 화력이 삼십으로 줄여진 게 보이시죠? 그리고 제가 지금 이백오십 도에 limit를 걸었는데 이백오십 도보다 내려가게 되면 이 화력이 올라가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화력은 삼십이죠. 자, 이백오십 도보다 내려왔어요. 네, 제가 편차를 삼 도로 해놨기 때문에 아마 이백사십칠, 아, 편차를 오 도로 해놨네요. 오 도로 해놔서 이백사십오보다 내려가게 되면, 네, 지금 편차가 오 도가 나게 되면은 화력이 다시 오십오로 올라가는 네, 요렇게 해서 버너가 꺼지지 않고 limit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수동 그래프로 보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이 밑에 보이는 거는 이제 화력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 들어가 있는 화력은 꺼지지 않고 삼십에서 오십 계속 왔다 갔다 하죠. 그리고 에어랑 드럼 온도도 계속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보통 첫 배치 로스팅을 할 때는 예열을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두고 예열이 끝난 다음에 로스팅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생두부터 로스팅 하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우선 저희는 스마트 버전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 버튼을 누르고 제가 세팅을 이쪽에 해놨습니다. 네, 그러면 이 로스팅을 시작한다는 음성과 함께 로스팅이 진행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퍼놓은 생두를 부어주고요. 자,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입함과 동시에 그래프를 직관성 있게 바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다른 뭐 아티산이나 다른 프로그램을 굳이 넣지 않아도 부자로스터는 이 자체를 보여주게끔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로스팅 되는 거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배출 세팅을 이백이십 도 정도 해놔서 지금 이백십팔 도 정도 되었거든요. 네, 지금 쿨러랑 교반기가 돌아가고 이백이십 도가 되면은 자동으로 배출이 될 거예요. 네, 벗겨진 상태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볼게요.
여기가 조금 어두워서 그런데 전체적으로 컬러나 이런 것들이 예쁘게 잘 뽑혔고, 이 콩은 브라질 세아도 커머셜 콩입니다. 네, 그럼 여기는 여기까지 보고 저는 이제 유대현 대표님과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